초보아이 저그 잡고 오지게 털리는 우리 초보아이. <coughs> 연, 최고 연승 수당이요? 일 대일? 오케이. 상대는 제가 정하면 되나요? 잘하는 애로? 절대 안 진다. 아니 써니수님 저 십 연승 합니다 진짜. 괜찮겠어요? 아, 나 이, 오늘은 안 되겠네. 오늘 예능 빼도 돼요 여러분들? 어허, 아니 써니수님 그러다 진짜 큰일나요. 아니 근데 잠깐만, 야 얘들아! 양심이 없어요. 잘한다는 애들 다 기어 들어와. 좀 이따 들어와. 자, 그럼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아 스트레칭 좀 하고 누가 오든. 자, 삼십 승 오 패 왔네요. Hi. 자, 갑니다. 자, 삼십 승 오 패인데, 자, 그러면은 랜덤으로 연승 갑니다. 아, 그 죄송한데 오늘은 예능 좀 뺄게요. 안 진다는 소리죠? 예, 제가 진다는 거는 예능이기 때문에 예능을 뺀다. 절대 안 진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오케이? 진짜 보여주자. 이럴 때 너가 여태까지 예능이었다는 걸 보여줘. 한다면 하는 남자라는 걸 보여줘. 아, 템플러 있어, 씨. 아! 템플러 하나 남았는데 템플러 있어. 일, 일 업이 뭡니까? 업그레이드 좀 하세요. 오케이! 야! 아주 가쁘네요. 자, 방금 걔 또 왔고요. 십삼 승 삼 패 왔고요. 자, 상대 테란이 주종이라는데 제가 토스 잡고 리겜 할까요? 아니면 다른 애랑 할까요? 상대 테란 한번, 오케이. 자, 상대 테란 한번 얘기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자, 상대 테란 한번 기회 줄게요.
아니 근데 잠깐만, 야 얘들아! 양심이 없어요. 잘한다는 애들 다 기어 들어와. 좀 이따 들어와. 아 좀 씨. 어 지금 잘한다는 애들 다 들어왔어 지금. 아, 아 왜 이럴 때만 들어와. 평소에 들어오든가. 이제 한 판 이겼는데 왜 다 나가고 그래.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이겼네? <laughs> 나이스! 뭐야 이거. <laughs> 이연승. 자, 소비자가 헬, 헬로 토토데이님 먼저 가자는데? 너네 네 명이서 순번 정해. 순서대로 가자. 헬로 투데이 얘부터. 오케이. 자, 난 랜덤하고 알려준다. 어, 푸푸전. 이 연승에서 끝날 순 없다. 이 연승에서 끝날 순 없다. 잠깐만. 아니 근데 포토 왜 이렇게 맞아? 잠깐만. 아니 씨. 아니 잠깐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옷이 점점 더 야, 아니야, 몸이 더 야해지고 있어. <laughs> 몸이 더 야해지고 있어요. 육덕 돼가지고. 지금 사십팔 킬로그램 됐어요. 사십오 킬로그램까지 빼야 돼. 삼 킬로그램는 빼야 돼.
어, 야, 이거 근데 잠깐만. 이거 너무, 너무.
헤어 원피스? 음, 그럴까? 랜덤님 안녕하세요. 근데 또 그렇게 말씀하시니 준비하시려는 의상이 궁금하긴 하네요. <laughs> 뭐